아, 그럼 저도 한번 해볼게요, 구본근 씨.
한번 해보시겠어요? 네, 저기.
저도 한번.
해보세요.
아니 아니 아니.
저도 한번.
아이, 안 돼.
예.
안 돼, 안 돼.
네. 저도.
안 돼, 안 돼.
아니, 구본근 씨가 저렇게 자신감이 저도.
안 돼, 안 돼.
아니, 구본근 씨가 저렇게 자신감이 있으니까.
아유.
영재 씨한테 한번 어때요?
예? 구본근 씨한테 한번.
아니면 하시고 싶.
저한테?
이거 아플라나? 이거 안 아프죠?
네, 이렇게 빡 붙, 붙겠죠?
안 아파요?
이마에.
붙어요? 이마에 붙어요?
네.
나 오늘 또 큰 그림 한번 그린다.
아, 설마 진짜 붙으면 야 진짜 붙으면 너무 창피한데 이거 진짜.
네, 요거를 당기시고.
이거, 이거, 이거 다, 다 한 거예요? 어, 이거는 그 보는 게 없는데?
<clears throat> 없어요. 그냥 감으로.
보는 게 없어.
<laughs>
<laughs> 보는 게 없어.
네네.
예.
그래서 감으로 하셔야 돼요.
아, 감으로.
네.
예.
잠깐 아직 잠깐만. 말하고 쏘세요 잠깐. 못 믿겠어요 진짜. 못 믿겠어요 진짜. 말하고 쏘기. 네, 말하고 쏘기.
알았어, 저 이거 들고 있으세요. 그럼 들고 있으세요.
어, 어, 영 점?
네, 영 점 한번 잡아볼게요, 저도.
영 점?
네.
오케이.
좀 더 위로. 좀 더 위로.
근데 손톱 맞았어.
어, 하석진 씨 개인기.
고석진 씨입니다.
아, 고석진 씨, 고석진 씨 개인기 성공.
코너 속의 코너 고석진의 도전! 오유! 어! 도전! 오유! 어! 도전! 오유! 어!
어디 맞았어? 어디 맞았어?
저기 구본근 씨가 머리에 뽕을 맞아서 다행이지 머리가 싹 갔어요.
우와, 최고인데. 머리를 맞고 안 움직였어 제가. 어우.
머리 맞았어?
감사합니다. 예, 머리 맞았어요.
머리 맞았어?
예.
머리 맞았어요.
네.